고칠 게 많은 아이잖아.
네, 도망생이.
아, 거짓말하지 마, 이씨. 자, 주목. 로그함수 그래프는, 아이고. 자, 그 증가함수일 때도 얘들아, 밑이 큰 게 밑에 있어요. 밑이 큰 게. 그러면, <clears throat> 감소함수일 때도, 형서가 밑이 큰 게 밑에 있어. 그치? 맞아, 안 맞아? 맞냐, 안 맞니? 자, 봐봐. 예를 들어 볼게. 로그 3x라고 할게, 얘들아. 그럼 노랭이가 당연히 로그 2x죠. 그치? 혜진아, 맞지? 응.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대칭 이동했다가, 자, 생각을 해봐. 대칭 이동을. 대칭 이동을. 그럼 얘는 뭐가 돼? 하얀색이. 이렇게 되겠지? 얘는 뭐가 돼? 형서가 여기까지 됐어, 안 됐어?
봤어요.
얘가 커, 얘가 커, 형서가? 얘가 크지, 2분의 1이, 그지? 그러니까 감소든 증가든 상관없어, 얘들아. 오케이. 자, 디귿을 볼게, 형서가. 지금 감소야. 그럼 b-1이 더 크지, a-1보다, 형서가. 여기가 b-1x로 볼 수 있어. 형서가 됐어, 안 됐어?
네,
그러면 여기가 현재 1을 기준으로 A와 B는 오른쪽이지, 이쪽이야. 그래, 안 그래? 얘가 항상 위에 있지. 됐어? 이렇게 푸는 거야? 머리 아파서?
네.
잠을 못 자서 그래. 형서가 잠을 자야지. 잠을 왜 못 잤어?
너무 바빠요.
어?
너무 바빠요.
아니, 뭐 바쁘다고 잠을 안 자? 야, 또 질문. 유진아, 질문해. 13번은 질문이냐, 아니냐?
그냥 해주세요.
해줄게. 13번 뭐 이런 거만 그냥 하면 되지요? 할게, 혜진아.
자, 나조건은 주기가 4고 얘들아. 0과 4 사이에서 이러한 그래프가 계속 반복되는 거야. 그죠? 자, 0 집어넣자 얼마니? 얘들아, 1이죠? 그잖아? 2 집어넣으면 얼마야? 9지? 자, 9의 1이다. 혜진아, 됐어, 안 됐어? 됐지, 혜진아? 자, 이런 얘기 혜진아. 0, 4인데, <clears throat> 자, 0을 집어넣으면 둘 다 혜진아 1이야. 2 집어넣으면 얼마야? 둘 다 9야, 혜진아. 그지? 6이야. 혜진아, 이 모양이 반복될 거야. 그지? 맞아, 안 맞아? 자, 그럼 볼게. 8, 12, 얘들아, 16, 22지, 얘들아. 처음부터 갈게요. y는 누구니? 7이잖아. 누군지 누군지 몰라. 그지? 중점은 누구야? 자, <clears throat> 2분의 처음에 만난 두 점을 x1, x2라고 할까? 중점이 2인 걸 알 수가 있다. 그죠? 아, 또 0하고 4를 더한 거네. 그지? 한번 좀 더 가보자. x3, x4는 또, 여기서 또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 누군지는 몰라. 아, 4하고 8을 더한 거구나, 그치? 그러면 써볼게, 얘들아. 자, 첫 번째 건 더한 게 누구니? 4. 두 번째 건 더한 게 누구니? 야, 이거 공차가 8인데, 정말 8이었으면 좋겠다, 그지? 한 번 더 갈게요.
자, 이번에 뭐라고 할까? X5라고 할까, 얘들아? 더한 게 누구니? 몰라. 중점은 알아. 중점이 누구니? 10이지, 얘들아. 20이다. 오! 그죠? 그 다음엔 28. 근데, 답이 100이냐, 이거? 왜 100이라고 할까? 내가. 등차 수열이지. 평균 곱하기 항의 개수. 써먹을 수가 있네, 그지? 그래, 안 그래? 그쵸? 오케이. 또, 14번 틀린 사람. 다 맞았구나. 잘했어. 15번 갈게요. 15, 16 다 갈 거야. 이거, 얘들아, 15번, 16번은 모의고사 기출문제, 얘들아. 알았죠? 자, 기본개형 점근선이 얼마? 마이너스 5지, 얘들아. 꺾어 올리니까 플러스 5야, 점근선이. 맞아, 안 맞아? 맞지, 혜진아? 0 집어넣으면 4죠? 그쵸? 자, 간다. 형사가 맞았어, 이거?
아니요.
잘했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거든? 그래, 안 그래서 여기를 또 찾고 싶으면 사실은 얘들아, 자, 봐봐. 25 x제곱이 5, x는 <clears throat> 로그, 뭐 그렇게 할 필요도 없네, 얘들아. 여기는 2분의 1이지, 얘들아. 1은 저 오른쪽에 있어, 그지? 뭐 궁금하면. 자, 문제가 이런 얘기다, 얘들아. 근이 하나는 음수가 나와야 돼. 음수. 안 돼. 둘 다 양수니까. 그지? 일단 출발이 여기야. 음수지. 그죠? 지금 무슨 얘기냐면, 얘들아.
Y절편. Y절편. 0 집어넣을게. 2의 K제곱이지, 얘들아? 얘가 이거 4거든요? 4보다 커야 돼. 즉, K는 <clears throat> 2보다 크다. 형서가 됐지? 됐어, 안 됐어? 됐지요? 자, 이번에 했잖아, 얘들아. 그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 <clears throat> 여기 x가 2라고 할게요. 그러면 여기다 2를 대입해보자. 오, 625 마이너스 5. 620이죠? 그냥 뭐. 여기가 620짜리야, 얘들아. 그지? 그럼 뭐 생각, 자, 봐봐, 이제. 된다야. 그지? 되지? 지금 무슨 얘기, 이런 얘기, 얘들아. <clears throat> 이번에 여기다 2 대입할 거야. 2 플러스 K가 작아야 돼. 누구보다? 620보다. 성사가 됐어, 안 됐어? 그러면 얘들아, 우리가 2의 9승이 누구니? 512지, 얘들아. 오케이? 그럼 K가 7이면 2의 9승이죠. 만족하죠? K가 8이면 1024죠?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작거나 같다? 7보다. 끝. 맞지? 별거 없이? 응. 자, 16번. 16번도 얘들아, 한 번씩은 어려워. 두 번은 어려우면 안 된다. 두 번은. 천천히 설명할게, 얘들아. 자, 간다, 간다, 간다. 저게 자연수가 되고 싶은 거야. 일단은, P라고 할게, 그냥. P가 자연수야, 얘들아. 자연수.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7 이 얘 P제곱이 되죠? 그래, 안 그래? 일단 얘들아, A가 양수잖아. 그죠? <clears throat> 예언이 맞았니, 이거? 자, 천천히 볼게, 얘들아. 천천히 갈게, 얘들아. F. 축이 오른쪽에 있어, 일단. 음수, 양수니까 서로 부호가 틀리니까, 그지? 그리고 0 집어넣으면 정확하게 7을 지나지. 이게 됐을까, 안 됐을까? 재성아, 됐어? 재성이 맞았니, 이거? 어? 잘했어, 재성아. 재성이가 잘했, 또. 여기까지 됐죠? 자, 주목. P가 1이면 여기가 2지. 오. 여기가 7이니까 2는 한 요쯤에 있겠다. 그래, 안 그래? 아, 2가 되는 X가 한 개, 두 개가 있네, 무조건. 그치? P가 2면 4니까, 오. 또 두 개가 무조건 생기네. 그지? 여기까지 됐어, 안 됐어? 8이 여기 있으면 또 두 개가 생긴다, 그지? 현재 6개가 있어야 되나? 그래, 안 그래? X가 몇 개냐, 그런데? 8개래. 두 개 더 있어야 되네, 그지? 그래, 안 그래? 두 개가 더 있으려면 16이 어디 있어야 돼? 꼭지점보다 아래에 있어야 돼, 16이. 그럼 8개 생겼지, 이렇게 이제. 맞아, 안 맞아? 됐지? 32는 만약에 여기가 32야. 여기가 그러면 9개가 돼버리지, 그지? 안 되겠지? 맞아, 안 맞아? 즉, 꼭지점의 x좌표, 얘를 fx라 한다면, 꼭지점의 x좌표가 2분의 a야. 2분의 a가 아까 이게 16이었어. 16보다는 크고요. 32보다는 작아야 돼요. 이제는 됐어, 안 됐어? 그래야 정확하게 8개가 생깁니다. 꼭지점의 x좌표가. 0이 됐어? 계산해줘? 다 니네 할 수 있겠지, 얘들아?
자, 20번 설명 좀 할게. 20번 얘들아. 문제 어렵걸랑, 이거. 이거 웬만한 계산력 가지고는 문제 못 푸는데. 자, 볼게요. <clears throat> 천천히 갈게요. 첫 번째. 자, 로그 x를 t로 치환하면 범위가 누구다? 실수 전체이다. 되게 중요한 생각. 자, 주목. 그 다음에 또 굉장히 중요한 거 있어요, 얘들아. 이렇게 걸라? 최소값을 구하래. 당연히 어디냐? 꼭지점이지? 꼭지점이 누구야? 알파, 베타의 충점. 그죠? 이거 인수분해가 됐을 때 얘들아, 이걸 전개하면 등신이야, 등신. 봐봐. 자, 2분의 그 알파 더하기 베타를 집어넣을 거야. 마이너스 알파니까. 약간 됐어, 안 됐어? 혜진아. 여기에다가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를 집어넣고 있는 거야. 여기다 집어넣으면 누구야? 이제 베타가 마이너스지. 그렇게 되지, 얘들아? 이꼬르 이게 최소값이야. 형서가 여기까지 됐지? 됐지, 형서가? 얘들아, 그럼 우리가 저걸 이용하지 않으면 이 문제가 얘들아 아름답지 않아. 실제로.
자, 봐봐. 잠깐만, 얘를 우리가 치환하면서 분명히 풀 거야, 얘들아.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우리는 누굴 집어넣을 거니? 2분의 A5 더하기 2분의 A10을 집어넣을 거야. T자리에다가. 그지? 예은아? 그럼 결국에 내가 써놨네, 여기다가. 형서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냐, 안 되냐, 얘들아? 이해되니? 이렇게 풀어야 이 문제가 되게 깔끔하게 나온다? 이렇게 안 풀렸냐? 이거 계산 안 될 걸, 저거 전개에서는 절대. 전개에서 계산이 돼? 어? 너 그냥 계산을 못 하는데? 계산 되디? 네가 이렇게 쓸 리는 없고.
저렇게 있네요.
아, 진짜? 잘했어, 재성아. <laughs> 재성이 멋지다, 야. <laughs> 이렇게 했어, 재성아? 잘했어, 재성아. 재성이 잘해. 가끔 거짓말해도 재성한테. 무슨 말인지 이해돼야 안 돼, 얘들아? 되죠? 그럼 봐봐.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라고 해석할 수가 있잖아, 우리가. 오케이, 형서가? 바로 가자, 씨, 형서가. 오우, 씨. 아이고, 함부로 3이라고 써, 아직. 그지? 오. 훌륭하지? 훌륭하지 않냐? 난 되게 훌륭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수아야, 그지?
네.
훌륭하지, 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하지, 얘들아. 이것까지도 같이 이용하면. 형사가 여기까지 대한데.
이건 뭔지 잘 모르겠어요.
아, 이거 만들어놨더라, 지금 선생님이 아까.
네.
내가 만들어놨잖아.
네.
그러면 얘들아, 잠깐만 그냥 얘를 알파라고 할게. 얘를 잠깐만 베타라고 할게. 오케이? 갖다가 써먹는 거지, 지금 선생님이. 마이너스 4분의 형서가 얘가 마이너스 36분의 1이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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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분의 1. 그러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뿔마 3분의 1 형서가.
네.
그래, 안 그래? 로그 A 10에서 로그 A 5를 빼주면 로그 A에 2가 되겠지, 얘들아. 맞아, 안 맞아, 세상아? 형서가 맞아? 응. 이거 풀면 A가 두 개가 나와. 8하고 저게 나오겠네. 8분의 1. 됐을까? 그지? 너 밥도 못 먹었니?
네.
불쌍하게. 됐지, 얘들아? 이거 꼭 기억해, 얘들아. 여기까지 잠깐 이제, 이건 적을 수 있잖아, 니네가. 만약에 이거를 갖다가 생각을 해봐. 선생님, 저는 치환해서 푸는 걸 알아요. 그러고 나서 t제곱 마이너스 로그 a의 2 곱하기 t 더하기 해놓고 이제 t에다가 이제 꼭지점을 집어넣으면 최소값이야. 놓고 계산해봐라. 이게 계산이 되는지. 안 될걸? 이거 계산할 줄 아는 사람은 계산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들이야. 여기는 저렇게 계산했니, 설마? 이거 틀린 사람, 맞춘 사람. 둘이 맞았고. 너들은?
틀렸어요.
그치. 틀려줘야.